오늘도 햇살이 밝게 부서집니다. 계절은 겨울의 한가운데인데 다육의 정원에는 벌써 봄이 찾아왔네요. 성급하게 찾아온 봄이 마냥 반갑기만 합니다. 사랑한다는 말이 적혀있는 사랑을 담은 커피잔에 커피 한 잔과 고운 햇살 한 줌과 다육이의 향기 가득, 그리고 행복한 다육이 아기들 담아 드리고 싶어지네요. 커피 한 잔 하실래요? 오늘은 꽃대 정리를 하려고 해요. 어, 봄이 성큼 온 듯한 이 날씨에 아이들이 너무 신나게 꽃대를 올리고 있는데요. 미안하지만 꽃대는 얼굴 로제트를 망가뜨린다는 이유로 그때그때 발견될 때마다 정리를 해줬거든요. 오늘은 정리하지 못한 조금 눈 감아줬던 꽃대들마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. 그동안 틈틈이 떨어지는 잎들, 또 피어있는 꽃들을 <laughs> 모아놨는데요. 오늘 꽃대를 잘라서 좀 정리를 해야 되겠어요. 가위에 소주를 발라서 먼저 소독을 한 상태입니다. 이제 꽃대를 따러 갑니다. 지난번에는 꽃대가 너무 작아서 잘라주지 못했던 무열렐리 꽃대가 참 많이 컸습니다. 꽃대를 자릅니다. 문스턴도 기력을 회복했나봐요. 꽃대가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죠. 원종배션 이 아이는 우리 집에 온 지 얼마 안 됐는데 꽃대를 올리고 있어요. 잘라주겠습니다. 자, 올리비아는 자구도 열심히 달고 꽃대도 아주 열심히 달고 있어요. 두 개의 자구도 길러내고 꽃대도 길러내리라고 체력이 딸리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. 발디는 곧 빛이 꽃이 필 것 같아요. 발디가 키가 잘 크는 아이인데 꽃대도 키가 아주 많이 크네요. 자, 발디 꽃대 잘라줬습니다. 디디아가 꽃대를 많이 물었어요.
아직 못 올라온 아이들은 나중에 기다렸다가 또 잘라주도록 하고요. 예, 모란도 꽃대를 올리고 있었네요. 모란 이 아이가 활짝 핀 적이 없어서 눈에 잘 들어오지 않아서 꽃대가 이렇게 자라고 있는 걸 눈치를 못 챘어요. 꽃대가 눈을 뜰 때마다 그때그때 잘라줬거든요. 그래서 지금 말려놓은 상태인데요. 이 아이도 엄청 많이 올라왔는데요. 예, 작은 미니멀로 꽃대가 엄청 크게 올라왔어요. 미니멀로. 그리고 너는 이름 모를 아이인데요. 이 아이도 꽃대를 올렸, 올리고 있었네요. 페리독트도 꽃대가 올라왔네요. 좀 더 올라오면 그때 정리해줘야겠습니다. 이 앞에 있는 아이들은 그동안 모아놓았던 아이들이에요. 꽃대를 잘라서 또는 떨어지는 잎장들을 모아놨던 그런 아이들이고요. 오늘 수거한 꽃대는 <laughs> 여기 있습니다. 뿌리가 잘라져 왔던 마왕을 좀 보려고 하는데요. 이 마왕 그 사이에 좀 컸어요. 컸다는 거 느껴지죠? 자, 뒤에 뿌리가 아주 조금 나왔습니다. 보이시나요? 자, 얘가 뿌리예요. <laughs> 나와 있는 거 보이죠? 두 번째 아이도 보겠습니다. 두 번째 아이도 뿌리가 조금 나왔어요. 음, 눈 좋으신, 시력 좋으신 분만 보일 것 같아요. 뿌리가 나와 있는 모습이. 세 번째 아이도 뿌리가 좀 나온 것 같죠? 마왕, 이 세 아이도 오늘 화분에 좀 심어줘야겠어요. 마왕을 심어줄 풀분 세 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. 맨 아래에는 모기장을 깔았고요. 그리고 마사와 산야초, 난석으로 물빠짐을 장치를 해놨어요. 물빠짐이 좋도록 다양한 재료를 섞어서 만들었어요. 충분히 흘려, 올려놓은 상태에 이 흙은 그 마왕을 보내주신 그린나래 사장님께서 보내주신 흙이거든요. 한번 쏟아볼게요.
어, 부드러운 흙이어서 이 마왕이 뿌리 내림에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, 이 흙을 사용하는데 조금만 더, 그래서 이 흙에다가 조금 재활용 흙을 섞어서 받침을 조금 더 얹어주고요. 사장님께서 보내주신 흙으로 네, 올려놓겠습니다. 펄라이트도 많이 들어있어요. 그 뿌리가 없는 아이들은 흙을 충분히 여기까지 높이 올려놓고 마사를 올려놓겠습니다. 이 마사는 그 심겨진 아이가 움직이지 못하도록 고정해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요. 또 물을 주었을 때 흙에서 올라오는 부요, 부용물 그런 것을 올라오지 못하게 해주는 두 가지 역할을 하고 있어요. 가운데 빼고 마사를 뺑 둘러 놓는 거예요. 가운데는 음, 마왕을 얹어놓은 자리거든요. 뿌리가 없는 창을 심을 때는 음, 흙을 충분히 담아두고 마사로 채워준 다음에 살짝 올려놓는다고 보시면 돼요. 그러니까 꽂아놓는다고 해야 되나요? <laughs> 그렇게 하시는 게 아니거든요. 자, 이곳에 흙을 더 북돋아주고 북돋아준 다음에 마왕을, 요, 지금 마왕이 뿌리가 났지만 이 잎장들보다 더 안쪽에 있잖아요. 그래서 흙을 좀 충분히 해주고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꽂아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됐습니다. 같은 방법으로 돌려서 이 아이도 마찬가지로 돌려서 넣겠습니다. 움직이지 않도록 마사로 채워줄게요.
아이가 고정이 될 수 있도록 마사로 마감을 해줘요. 뿌리 활착은 움직이지 않는 거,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. 아이가 움직이면 스트레스를 받고 어, 뿌리 내렸던 뿌리를 잘라버린대요. 그래서 <laughs> 움직이지 않도록 해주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. 자, 움직이지 말라고 별도 심어주겠습니다. 마왕입니다. 이 아이들 십사 일쯤에 언박싱을 했어요. 지금이 이십오 일이니까 열흘 정도가 지났는데요. 사장님께서, 어, 판매하시고 한 일주일 동안 보내지 못하고 있었어요. 날이 <laughs> 너무 추워서, 그, 그리고 수입해온 아이여서 뿌리가 한 달 정도는 충분히 지나서 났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정말 좀 났습니다. 예, 분에 심어서 또 삼 주 정도는 움직이지 않고 있어 주면은, 어, 뿌리 활착이 시작되는데요. 어, 그 삼 주 후에 그 물 적응 훈련을 하고 또 한 일, 이 주 후에, 어, 물을 좀 주면서 길러주면 되는데요. 제가 이 마왕 언박싱 할 때, 어, 그 나눔을 <laughs> 하겠다고 약속을 했어요. 도대체 마왕 나눔은 언제 하는 거야? 그 기다리시는 분도 계셨을 텐데요. 어, 심어놨습니다. 음, 다음 주나 다음 주쯤에는, 어, 여-, 이벤트 안내를 해드리고요. 이 아이들 나눔을 하겠습니다. 이 중에 한 아이는 제가 기르고요. 두 아이는 <laughs> 나눔할 거예요. 어떤 아이를 기를 건지 제가 미리 찜해놨는데 보여드릴까요? 짠! 이 아이를 찜해놨습니다. 이 두 아이는 나눔을 통해서 여러분께 감사의 마음을 전하겠습니다. 어, 특별히 뭐 몇, 몇 명이어서 나눔을 하겠다 그런 건 정해놓지 않고, 어, 다음 주쯤에, 다음 주 중에 이벤트를 시작할게요. 그때까지 아이들 빨리 뿌리 내리도록 <laughs> 여러분도 마음으로 응원해주세요. 오늘 마왕 분갈이 그리고 꽃대정리 함께 했습니다. 여러분의 다육생활도 행복하기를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